유체동산 강제경매의 실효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유체동산 강제경매는 채무자의 동산을 압류하여 현금화함으로써 채권자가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절차이지만 그 실효성은 채무자의 재산 현황과 집행 대상의 가치에 크게 좌우됩니다. 채무자가 고가의 동산을 보유하고 있거나 사업체를 운영 중이라면 경매를 통한 회수 가능성이 높지만 생활필수품이나 가치가 낮은 동산 위주라면 집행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집행 과정에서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협조를 거부할 경우 절차가 지연되거나 무의미해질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시 재산명시명령이나 재산조회 절차를 병행하여 집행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집행 과정에서 법적 분쟁이나 점유 거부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를 대비한 명확한 대응 전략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결국 유체동산 강제경매는 단독으로는 한계가 있으나 다른 집행수단과 병행하고 전문가의 전략적 조력을 통해 활용하면 채권 회수의 중요한 수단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